안녕, 내 이름은 팽돌이야. 나는 행성탐사 대원 1원 중 한 명이지. 행성탐사가 뭐냐고? 아, 우리 행성은 지금 커다란 손한테 파괴가 되었거든. 그래가지고 우리가 살 행성을 또다시 새로 찾고 있어. 그게 행성탐사야. 그래서 난 거기에 1원 중 한 명이야. 내 이름은 팽돌이. 앞에 설명했지? 나는 그냥 평범한 건 없어. 그냥 펭귄이야. 아, 그리고 내 친구 한 명을 더 소개해줄게. 내 친구는 바로 팽뚱이. 안녕, 나는 팽뚱이야. 나는 팽돌이의 친한 친구지. 근데 내 장점이 뭐냐고? 아, 궁금해? 내가 알려줄게. 나의 장점은 힘이 엄청나게 세고 엄청나게 많이 먹어. 내가 힘이 세다는 증거를 못 느끼겠다고? 그럼 내가 영상을 하나 보여줄게. 잘 봐봐. 이거는 엄청나게 큰 트럭이야. 한 10m 정도 되고 무게는 45,000kg이야. 엄청나지? 근데 난 이걸 한 손가락으로 들었어. 곧 있으면 내가 나와. 잘 봐봐. 아, 아침에 조깅을 하니 너무 좋구나. 아, 이거 트럭이네. 아침에 가볍게 아령이나 들어볼까? 하나, 둘, 셋. 으아! 봤지? 나는 힘이 엄청 세. 아, 그리고 친구 한 명을 더 소개해줄게. 내 친구는 바로 줄무늬 수박 뚱땡이. 에이, 아, 아니다, 맞다. 줄무늬 뚱땡이 수박 줄뚱수. 자, 줄뚱수 빨리 와봐. 빨리 빨리, 네 차례야. 아, 안녕. 난 줄무늬 뚱땡이 수박 줄뚱수야. 안녕. 나는 솔직히 좀 수줍음을 많이 타. 내 장점이 뭐냐고? 나는 힘이 엄청 세. 못 믿겠다고? 영상 보여줄게.
얘, 너 뭐야? 이건 내 구역이야. 벌금 내. 1억이다. 빨리 내.
싫어.
뭐, 이게?
아휴, 감히 나를 때려. 매운맛 좀 봐라! 이렇게 나는 엄청나게 힘이 세지. 이제 우리 행성탐사 대원 중 에이스 요원들을 보여줄게. 행성탐사 대원 중 에이스 요원은 가오, 오리, 별가 이렇게 셋이야. 얘네 셋은 팀워크가 엄청나게 잘 맞아. 그리고 전쟁에서 이긴 적도 있지. <laughs> 그리고 우리가 탈 우주선을 소개해줄게. 봐봐, 엄청나게 크지? 엄청난 스케일의 우주선이야. 그리고 우리가 탐사할 그 행성을 보여줄게. 우리가 탐사할 행성은 지렁이 깨뜨뿔라라는 행성이야. 우리 몸이 지렁이처럼 쭉 길어가지고 지렁이라고 붙였고, 그 나라어로 깨뜨뿔라가 지렁이라는 뜻이어서 우리 지구의 언어로 번역하면 지렁이 지렁이라는 뜻이야. 자, 너희들이 알고 싶은 건 다 알았지? 이제 내가 할 얘기를 들려줄게. 아주 재밌는 얘기야. 귀 잘 기울여. 자, 지금 간다!